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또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우리 오늘도 교회 사정 때문에 여러분들과 영상으로 또 구역공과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오늘은 언약으로 성경의 맥잡기 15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게 몇 과까지 나갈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뭐 좀 생각보다 길게 나갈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성경을 더 알아가고 배워간다는 그런 즐거움과 우리 기대감을 갖고 또 함께 언약으로 성경의 이런 중요한 내용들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지난 시간까지 노아 언약을 배울 거예요. 오늘은 아브라함 언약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 언약은 언약사에 있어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언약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설명하실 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고, 우리가 신약에서도 우리 믿음의 조상을 말할 때 아브라함을 늘 언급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우리가 앞에서 하나님이 아담과 맺었던 원복음의 언약도 있었고 은혜 언약의 시초도 있었고, 그리고 노아와 맺었던 그런 은혜 언약의 어떤 확증적인 측면, 그리고 그 일반 은혜 언약이었죠. 하나님이 이 땅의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땅을 보존해 주시는 그런 노아 언약을 맺을 때도 하나님이 중요한 이런 언약사의 과정이었지만, 특별히 이제 아브라함 언약으로 보면 성경에서 이 아브라함이라는 인물을 상당히 중요성을 부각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언약적인 측면에서 볼 때에도 정말로 그러합니다. 어떤 학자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이후의 은혜 언약들은 다 아브라함 언약이 성취된 것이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이 아브라함 언약이 언약의 요소들을 상당히 많이 제공해 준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 그런 측면에서 아브라함 언약을 우리 기대감을 갖고 한번 볼 텐데요. 자, 오늘은 우리가 본격적으로 아브라함 언약을 배우기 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그와 언약을 맺으실 때의 그 어떤 시대적인 배경을 좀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제 아브라함 언약과 맺으시는 이 아브라함 언약의 어떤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을 좀 공부를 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강의 안에 보시면 먼저 아브라함 언약의 어떤 이런 기본적인 배경은 뭡니까, 여러분? 노아 언약 이후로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또 번성했던 죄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그 배경이 있습니다. 사실 이것은 창세기 3장에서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고 또 하나님이 원복을 맺고 나온 이후로 그 3장 이후로 11장까지 오는 내내 사실은 이 문제는 부각되어져 왔습니다. 그러니까 죄 문제가 항상 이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 우리가 원시 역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족장 역사, 창세기 12장 아브라함 드러난 족장 역사 전에 이 죄가 얼마나 이렇게 파괴력 있게 또 얼마나 강하게 퍼져나갔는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게 사실은 11장에 있었던 사실 바벨탑 사건이기도 했죠, 여러분. 자, 그래서 이 아브라함 언약의 배경이 되는 것은 바로 죄가 가져온 파괴력이 세상에 미치는 영향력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언약을 맺기 위해 부르시는 창세기 12장 1절로 3절 부르시고 하나님이 언약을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 과정에 보면 12장 1절로 3절 안에 복이라는 단어가, 여러분, 복이라는 단어가 5번이나 나오거든요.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뭐 복에 너는 근원이 되고 뭐 복을 주고 이런 말들. 근데 이 복이 5번 나오는데 우리가 창세기 3장부터 11장까지 그 죄의 긴 역사를 볼 때에 하나님이 인간을 저주하시고 땅을 저주하고 하는 이 과정 속에서 저주라는 말도 5번이 나옵니다. 물론 그 복에 5번 말한 것과 저주를 5번 말하는 게 1대1로 상응한 건 아니지만 그 5번이라는 5대5라는 숫자가 상당히 우리가 의미 있게 보여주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저주가 뭡니까? 하나님이 뱀을 저주하고 그리고 인간과 함께 인간 때문에 타락한 땅을 저주하고 하나님이 또 이렇게 가인을 저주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이 홍수 전에 또 땅을 저주하시고 그 다음에 함의 자손의 가나안을 저주하고, 그러니까 이런 지금 계속해서 은혜 언약은 흘러가지만 저주, 저주, 저주의 연속인 이 환경 가운데 하나님이 한 인물을 택했다는 거죠. 그것도 셈의 자손 가운데, 노아의 후손 가운데 셈의 자손 가운데 아브라함이라는 인물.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마지막에 보면 족보가 나옵니다. 셈의 자손의 족보가 나오고 거기에서 이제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죠. 이 말은 뭐겠습니까? 기대감을 주는 것입니다. 인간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렇게 완전히 이제 멸망하지 않고 홍수 이후에 다시 생명을 보존받았고 또 이 지구가 보존되는 그런 어떤 무지개 언약을 받았지만 인간은 필연적으로 죄를 짓고 그 죄가 더 강화되고 더 심각해져 가는데 하나님이 그럼 가만히 계시는가? 하나님은 그 죄의 어떤 관영을 보고만 계시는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당신의 구속사를 여전히 성취해 가고 계시다. 그걸 보여주는 어떤 시초, 발단이 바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5번 복을 말해 주시는 것에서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성경이 정말로 여러분 오묘하죠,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그 5번의 저주가 나오는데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5번 복을 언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 5번 복을 말하실 때 하나님이 어떤 복을 주시려고 복을 그렇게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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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강조하시는가를 우리 한번 볼게요, 여러분.
자, 그 하나님이 복을 선언하실 때, 그러면 아브라함이 부름받았던 배경 속에서 그 배경과 사실 관련이 있다고 우리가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5번 말씀하시는 그 배경이 가장 두드러진 환경은 뭐였냐면 그 바벨 도성이었거든요, 여러분. 잘 아시는 창세기 11장 4절에서 홍수 이후에 인간들이 하나님 앞에 어떤 스스로 퍼져나가는 걸 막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땅에 흩는 것을 막기 위해서 도시를, 시티를 하나 짓고 거기에 탑을 하나 쌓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잘 아시는 바벨탑, 바벨 도시입니다. 그 뒤에 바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사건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거죠. 그 바벨 도성 이야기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복을 주는 거는 그럼 연결되어 있을 수 있겠구나를 우리가 의문을 가지고 한번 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바벨 도성. 자, 여러분들이 이제 보통 바벨탑, 바벨탑 많이 하는데 우리가 11장 4절을 보시면, 자, 우리가 인간들이 성읍과 탑을 건설하자 말합니다. 그러니까 바벨탑만 쌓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바벨이라는 성도 쌓은 거예요. 그러니까 성. 그들이 함께 모여 살 수 있는 그 성을 만들고 그 안에 이제 탑을 만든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 바벨 도성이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러면 그 바벨 도성과 바벨탑 사건의 핵심은 뭐냐? 그들이 말합니다. 자, 우리가 도성을 쌓고, 시티입니다, 시티. 도시를 만들고 탑을 쌓아서 하늘에 닿고 우리 이름 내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이게 바벨 도성 사건의 핵심입니다. 이게 뭘 의미합니까, 여러분? 이들이 말합니다. 우리 이름을 내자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될, 그리고 하나님을 의존해야 될 인간들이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 그러니까 개인적인 자기 중심, 자기 애, 그리고 혹은 하나님 없는 삶을 위해서 자기들이 성을 만들고 탑을 쌓았다는 거예요. 인본주의를 말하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인간의 자기 교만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어도 돼. 우리가 힘을 모아서 성 만들고 우리가 서로 보호받고 우리가 탑을 쌓아서 하늘에까지 가자. 그게 여러분 제일 처음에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먹었던 겁니다. 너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게 바벨탑 사건에서 그대로 다시 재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의존적 존재가 하나님 의존하지 않고 인간의 힘으로 살려고 한다. 겸손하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존재가 자기 이름을 내려고 교만을 뜬다. 그리고 그 하나님과 함께 거할 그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이 그래서 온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퍼뜨려 나가라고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했는데 아니다. 우리끼리 우리 도성을 만들자라고 하면서 그 하나님의 명령에도 보란듯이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단순하게 바벨탑 사건은 그냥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도시 하나 짓고 탑 하나 만든 게 아닌 게 보이시죠, 여러분. 예.
그 하나님에 대한 배역이고 반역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모욕하고 조롱하는 거였습니다. 하나님이 뭘 하시든 말든 자기들끼리 인간들끼리 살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자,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거잖아요, 여러분. 불러가지고 하나님이 복을 다섯 번 선언하시니까 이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강의 안에 보시면, 자, 첫 번째, 인간이 자신의 힘과 능력을 통해 인간의 명성을 드러내는 저주로부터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복. 자, 바벨탑 사건에 드러나고 있는 그 저주받은 인간들의 모습을 바꾸시는 복이시겠죠, 여러분? 첫 번째가 의미가 그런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배제하고 인간 군상들이 스스로 왕좌에 오른 인본주의 도성의 저주. 이게 바벨탑이었죠. 저주에서 하나님을 참된 왕으로 모시고 그분을 섬기며 경배하는 복. 원래의 인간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돌아가는 겁니다. 3번, 인간의 힘으로 하늘에 닿으려 하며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멸하려고 하는 불순종의 저주로부터 하나님의 명령대로 온 세상에 충만하고 퍼져나가고 하나님의 형상들이 퍼져나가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온 세상이 뒤덮이는 것. 그 명령을 채우는 복. 그게 바로 또 이 복인 거죠, 여러분. 그래서 말하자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브라함의 복은 인간의 반역이 극복된 새로운 민족, 교만하지 않고 자기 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절대 의존하는 새로운 민족을 만드시고, 그리고 새로운 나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충만한 자들이 온 세상에 가득 찬 그 새로운 나라, 그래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시티, 하나님의 도성을 만드는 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는 이유이자 목적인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고 창세기 12장 1절로 3절을 한번 미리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어떤 복을 줍니까? 아브라함, 너가 복의 근원이 되라. 너가 이제 너 앞으로 태어날 모든 자손들의 복의 첫 번째 시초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내가 너에게 땅 줄게. 그리고 너에게 많은 후손 줄게. 이게 어떻게 바벨과 연결됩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배역하는 인류가 아니라 새로운 인류. 예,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 의존하는. 그게 아브라함을 통해서 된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의 시초가 된다. 믿음으로 사는 자들, 자기를 의지하지 않고 믿음으로 사는 자. 그래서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두 번째, 스스로 만든 바벨 도성 시티가 아니고 하나님이 만들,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땅, 가나안 시티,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약속받는 거죠. 그 다음에 그냥 그렇게 자기들끼리 교만하게 인간들끼리 모여 사는 그런 어떤 타락한 인간 군상들의 후손들이 아니고 그렇게 하나님을 의존하는 겸손하고 믿음으로 사는 자들로 경건의 자손들이 퍼져나가는 것. 아브라함을 통해서 내가 하늘의 별처럼 자손 줄게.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예, 그 바벨탑 사건이 보여주는 그 타락의 특징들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셔서 언약을 맺는 과정 속에서 어떤 일을 하실 것인가를 미리 보여준 겁니다. 내가 내 나라 세워서 나를 의지하는 자들, 내 형상을 100% 회복된 자들로 내가 그들을 충만하게 채우겠다. 하나님 마음 아시겠죠, 여러분? 그럼 아브라함이 이 의도를 알았을까요, 여러분? 우리 성경을 봅시다. 히브리서 11장 10절 보세요. 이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계획하고 지으실 터가 있는 시티, 성을 바랬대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알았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고 하나님의 의중을 알았던 거예요. 아, 그럼 여기 타락한 이 세상, 이 땅, 그리고 하나님 모르고 하나님을 배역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이 세상이 내가 영원히 살 세상 아니구나. 하나님이 날 위해 예배해 놓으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살고 싶으셔서 만들어 놓으신 그 땅이 있구나. 믿음으로 살 자들만 들어가는 그 땅이 있구나. 그래서 나그네와 외국인으로 살면서 그 땅을 바라보며 살아갔던 겁니다, 여러분. 그게 성경 이야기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게 계시록에서 나와 있는 마지막 하나님 나라 이야기지 않습니까? 하나님 백성과 하나님이 함께 거주하면서 그렇게 서로가 아름다운 영광 가운데 거하는 그 하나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또 아브라함은 그것을 미리 내다보고 이 땅을 살아갔대요, 여러분. 바랬대요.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아브라함 언약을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한번 배경을 공부해 봤습니다. 우리 한번 부역장님들께서 한번 강의안을 잘 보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잘 나누셔서 오늘 우리의 삶에 저주밖에 없는 삶을 복으로 바꾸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시고요. 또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당신과 함께 살고자 우리에게 약속하신 저 영원한 세상을 향한 사모함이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경은 적나라하게 인간의 죄성과 그리고 그 죄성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에 대한 반역을 보여주지만, 하나님은 여지없이 그 가운데 당신의 언약으로 우리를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셔서 당신과 함께 거하기 위한 땅을 약속하시고 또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를 바꿔주실 것을 말씀하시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아름다운 영원한 교제를 나누는 그 친밀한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것이 아브라함 언약을 배경을 배우면서 우리가 오늘 볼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없이 자기들만의 도성을 세우고 자기들이 하나님이 되어 살려고 했던 그 시대 속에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그런 타락한 인류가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자들의 새로운 피조물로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거할 하나님이 그 비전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입니다. 주님, 오늘 이 언약을, 아브라함 언약을 오늘 이 시대 배우는 우리에게도, 경향의 구역장님들과 구역원들에게도 이 언약을 믿는 믿음 주셔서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거할 그 도성을 바라보고 사모하며 이 눈물골짜기 인생을 힘있게 한 걸음 한 걸음 달려갈 수 있도록 믿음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그 땅에서 주님을 온전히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뵐 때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신앙의 여러 가지 분투를 정말 온전히 잘 감당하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